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12월에 분양하는 단지들이 되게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 12월 분양 단지들을 쭉 정리해서 올려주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영상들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그 많은 단지들 중에 나도 당첨될 수 있는 단지가 어디냐, 즉 당해 마감이라 그 지역 사람들끼리 다 나눠 가지는 분양단지, 내가 들어봐야 소용이 없죠. 난 내가 당첨 가능한 곳만 알고 싶어. 당해 말고 기타 지역도 기회를 주는 곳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제작합니다. 12월에 분양하는 단지들 중 서울, 경기, 인천 모두 당첨 가능한 그런 단지들만 7개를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이 7개 단지를 모두 청약할 것 같은데요. 잘 보시고 여러분은 어디에 관심이 가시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좋아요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모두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번 달이죠. 12월에 분양하는 단지들만 다룰 거예요. 얼마 안 남은 곳들이죠. 총 7개 분양 단지를 소개해 드릴 텐데 어떤 조건이 있어요? 당해 마감 이런 거 취급 안 합니다. 싫어요. 이런 거 빼고 서울, 경기, 인천, 즉 수도권 안에만 내가 거주하면 당첨 가능한 곳만 말씀드릴 거예요. 서울에 분양을 해도, 경기도에 분양을 해도, 인천에 분양을 해도 다 같이 당첨이 가능한 그런 곳만. 자, 그런 곳들은 다 어떤 곳들이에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죠. 그냥 아파트 하나 지어서 딸랑 분양하는데 이렇게 서울, 경기, 인천 다 나누어주는 경우 없습니다. 대규모 택지개발지구, 그런 곳들만 이런 식으로 분양을 하죠. 그래서 총 4개 택지지구에 걸쳐져 있습니다. 어떤 곳은 한 개 단지가 아닐 수도 있겠죠. 지도에 보이시는 운정신도시, 그리고 송도국제도시, 광교신도시, 마지막으로 서울 강동구의 고덕 강일지구까지 이렇게 4개 택지지구에서 총 7개 단지가 12월에 분양을 해요. 서울, 경기, 인천에 골고루 배분해주는 것들만 해도 7개죠. 되게 많죠. 당해 마감하는 곳들까지 하면 더 많은데 그런 곳들은 다른 분들께서 많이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는 서울, 경기, 인천 배분을 해주는 곳들만 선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순서는 운정신도시에 분양하는 단지들부터 송도, 광교, 고덕, 강일지구 순으로 가겠습니다. 먼저 운정신도시에 분양하는 단지들을 보겠습니다. 일단 운정신도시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수도 있어서 소개를 좀 해드리면, 일단 GTX-A가 들어오는 곳이에요. GTX-A가 이 운정의 모든 것입니다. 모든 것이에요. GTX-A는 운정신도시의 심장입니다. 심장. 여기가 파주거든요. 파주면 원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으로는 서울에선 정말 멀죠. 그런데 GTX-A가 깔림으로 인해서 어떻게 돼요? 운정역에서 삼성역까지 10년 후 대한민국의 중심, 명실상부한 강남 아니죠. 서초 아니죠. 삼성역이 대한민국의 중심이에요. 삼성역까지 25분, 파주에서 강남 삼성역까지 25분입니다. 서울역까지 20분. 믿어지세요 이거? 에이, 거짓말 아니야 이거? 거짓말 아닙니다. 이쪽에 관심 없으신 분들은 이쪽 집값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전혀 모르실 거예요.
이게 바로 GTX의 힘입니다. 34평이 8.3억, 8.3억. 제가 6.17 대책에서 투기과열지구 수도권 대거 지정됐을 때 파주와 김포가 그 지정을 피했기 때문에 비규제 지역으로 남았기 때문에 파주와 김포 쪽에 투자하시는 거 지금 추천드린다. 단기적이긴 하겠지만 풍선 효과로 상당히 오를 거다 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이후로 지금 엄청 올랐습니다. 그때 제 말 듣고 투자를 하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실지 모르겠는데 최소 1, 2억은 버셨겠죠. 최소 1, 2억은, 최소 1억에서 2억은 건지셨겠죠. 여기가 GTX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의정부의 의정부 센트럴 자이가 34평이 7억 5천 이러거든요. 이것도 GTX 때문에. GTX가 들어오면 이렇게 돼요. 아무리 서울에서 멀어도 시간적 거리가 너무나 가깝기 때문에 강남까지 25분이면 웬만한 서울 시내보다 삼성역을 빨리 가죠. 이 GTX가 깔리고 나면 물리적 거리와 시간의 거리가 별로 상관이 없어지는 시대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물리적 거리와 시간은 비례했어요. 멀면 오래 걸리고 가까우면 좀 금방 가고 이런 시대였는데 이 GTX 시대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이 GTX 여기 있게 되면 마치 공간 이동을 하는 것 같은, 서울의 확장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죠. 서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마치 서울 시내에 있는 것 같은 강남이나 을지로 쪽에 주요 일자리 접근성이 나온다, 이런 의미입니다. 이 얘기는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하고, 이제 이 두 단지가 운정신도시에서 대장이에요. 이 아이파크가 대장 단지고, 그런데 이 정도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운정역 역세권에 분양가는 얼마에 했냐? 최근에 분양한 곳들 보면 33평이 4.3억, 4.2억 막 이래요. 여긴 지금 8.3억, 7.6억을 찍고 있는데 여기 지금 분양 받으신 분들 시세 차익 한 3, 4억 그냥 벌으신 거죠. 아무튼 운정신도시는 이런 곳이다. 우리한테 중요한 앞으로 분양하는 단지는 어디냐? 바로 12월에 얼마 안 남았습니다. 12월에 3개의 단지가 분양할 예정인데 실제로 이게 12월에 분양을 할지는 몰라요. 여러분이 1월이나 2월에 이 영상을 보셔도 아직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검색을 꼭 한번 해보세요. 보통 분양이라는 건 이 분양 일정대로 되는 경우가 거의 10%도 안 됩니다. 자, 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정신도시는 오늘 말씀드릴 5개 택지지구 중에 유일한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전 평형 다 추첨 물량이 존재한다. 전 타입 추첨 물량이 있기 때문에 모든 평형의 저가점자 1주택자가 당첨 가능하다. 자, 65에서 85는 85제곱미터 이하니까 100, 이건 60% 추첨이고요. 이 85제곱미터 초과하는 물량은 100% 추첨이죠. 저가점자나 1주택자들에게는 정말 기회의 땅입니다. 운정신도시는 12월 달부터 잘 보세요. 공고 언제 뜨나. 자, 이 세 단지의 위치는 이렇습니다. 다 좀 이렇게 붙어 있죠? 지금 이렇게 빨갛게 분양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곳이에요. 이 5차와 2차는 붙어 있어요. 세 단지 모두 대방 노블에서 건설하기 때문에 셋이 동시 분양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건설사가 같으면 그냥 과천 지정타 삼형제처럼 삼형제가 동시에 분양하면서 좀 더 이렇게 흥행몰이를 하는 그런 효과를 노릴 수도 있죠. 세대수는 각각 2차는 515세대, 3차는 292세대, 5차는 297세대, 모두 파주 운정 2차, 3차, 5차 대방 노블랜드고요. 이 블럭은 뭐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2차, 3차, 5차를 하는구나. 아쉬운 점은 운정역이랑 거리가 꽤 됩니다. 요렇게 세 단지가 있는 건데 운정역까지 걸어갈 수 있는 거리는 아니에요. 걸어가면 거의 30분 이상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버스 타고 이동해야 될 거예요. 버스 타고 한 10분 정도면 이동하겠죠. GTX 도보권은 아니기 때문에 아까 보셨던 뭐 8.4억이나 여기 있는 이 7.6억까지 가긴 어렵고 한 6, 7억 사이로 형성될 걸로 보여요. 자, 이렇게 운정신도시의 3개 단지를 소개해드렸고요. 12월 달이니까 꼭 체크하시면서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운정신도시의 3개 단지를 봤고요. 그 다음으로 볼 곳은 송도 국제도시에 분양하는 한 개 단지가 있어요. 송도는 딱 한 개 단지를 말씀드릴 거고, 여기는 좀 많이 유명해요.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라고. 오션자이인 이유는 딱 바다를 딱 바라보고 있어요. 이 얘 때문에 안 보이는데 지금 바다 있죠. ocean view가 딱 나오겠죠. 야, 뭐 다른 건 몰라도 view만큼은 정말 아주 기가 막힐 겁니다. 이제 12월 분양 예정이에요. 얼마 안 남았죠? 또 이것도 미뤄질지도 모르죠. 내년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검색을 해보세요. 이 영상은 11월 달에 찍은 거라 이렇게 돼 있는데 12월로 안 했을지도 몰라요. 아직도 1월, 2월이 됐어도 꼭 검색해보세요. 포기하지 마시고. 총 1503세대 나름 대단지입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초과 물량이 있어서 추첨제가 가능하고요. 송도국제도시는 조금 특이한 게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가 않는 곳이에요. 투기과열지구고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인데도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됩니다. 요즘은 거의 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돼서 뭐 시세 차익이 뭐 7억이네, 뭐 5억이네, 8억이네 난리도 아닌데 여기는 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돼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되면 분양가가 비싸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그렇게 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세 차익이라는 건 뭐 시세도 중요하지만 이 가치에서 분양가를 뺀 금액의 차익인 건데, 이 분양가가 만약에 10억짜리 아파트를 내가 5억에 분양받으면 5억의 차익을 내가 보는 거죠. 10억짜리를 5억에 샀네? 5억 싸게 샀네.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가 안 걸려서 9억에 나와버렸어요. 그럼 같은 단지라도 내가 10억짜리를 9억에 사면 1억 이득인 거죠. 차익은 5배가 난다는 거예요. 분양가에 따라서. 송도가 좀 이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 이유가 뭐냐? 이 송도가 경제자유지구라는 좀 특별한 이렇게 지구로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할 수가 지금은 없는 상태예요. 유일하게 수도권의 투기과열지구 중에 공공택지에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는 유일한 곳이죠. 시세 차익은 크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시세 차익 좀 큰 단지들 모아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영상이 있었는데 거기서도 뺐었거든요. 그 영상에서 제외했던 이유가 차익이 크지 않아서 그래요. 실제로 송도 분양가는 거의 과천 지식정보타운과 비슷한 정도입니다. 사실 아무리 송도가 좋다고 해도 과천이랑 송도는 입지 차이가 좀 크죠. 과천이 뭐 한참인데 분양가는 비슷해요. 얼마 전에 분양했던 과천 지정타의 38평 아파트가 뭐 9.4억 이렇게 나왔었잖아요. 송도 아파트들이 뭐 44평이긴 하지만 9.1억에 분양을 했었죠. 과천보다 약간 뭐 낮긴 한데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 그런 분양가를 자랑을 하죠. 분양가가 높은 건 절대 좋은 게 아니죠, 여러분들한테는. 분양을 받는 입장에선. 다행인 점은 내년부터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을 그냥 해버리겠다라는 논의가 좀 되고 있어요. 국토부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검토하는 가운데 내년도 실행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점쳐지고 있기 때문이다. 내년부터는 아마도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는 일단 예정은 12월이죠. 그래서 이 예정대로 분양을 해버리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됨으로써 차익이 크지 않을 거고요. 만약에 이게 어쩌다 보니 삐끗해서 내년으로 밀리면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되면서 시세 차익이 그냥 이런 식으로 돼버리겠죠. 확 그냥 난 우린 9억에 분양하려고 했는데 분양가 상한제로 안 돼, 5억에 해 라고 하면서 차익이 확 커져버리는 그런 효과가 발생하겠죠. 이건 지금 예시고 실제 차익이 이렇다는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할 거다. 내년에 분양을 하면. 차익을 많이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발 내년에 분양해 주세요. 기도하세요. 자, 이렇게 송도국제도시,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까지 보셨고요. 또 12월 달에 광교에도 한 단지가 분양을 합니다. 광교의 12월 대충 감이 오시죠? 광교 C6블럭 제가 따로 영상도 만들어 뒀으니까 고정 댓글에 달아드릴게요. 이 단지는 이제 수원의 대장자리까지 노려볼 만한, 저는 조금 어렵다고 봅니다만 확실한 건 수원에서 top3 안에 든다. 결국엔 뭐 수원 top3는 다 광교에 있는 아파트가 될 거고요. 광교 중흥 S클래스와 더불어 수원의 top3를 차지할 그런 단지가 뜹니다. 그리고 그 단지의 청약 당첨 시 시세 차익은 수원 역사상 역대 최고 수준 약 8억 정도가 예상된다고 제가 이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8억이 나오는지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광교 C6블럭 입지가 어떤지 간단히 보겠습니다. 여기에요. 여기 광교 중앙역 바로 앞이죠. 붙어있죠. 이 단지의 특장점 1, 신분당선과 1분 거리다. 이 신분당선이 어떤 노선이냐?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1호선부터 9호선을 포함한 수도권 지하철 모든 노선 중에 최고의 노선이 무엇이냐, 우리 집 앞에 지하철이 하나만 있다면 어떤 노선이 존재하는 게 가장 좋으냐라고 했을 때 하나 꼽을 수 있는 게 뭐라고 했어요? 신분당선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느냐? 이 노선은 양재, 강남, 신논현, 논현, 신사, 용산, 판교, 정자, 이 모든 정거장을 지나는 유일한 노선은 이 신분당선밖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게 북쪽에서 남쪽으로 뻗어 있다는 점 때문에 이런 특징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보다 완벽한 노선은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런 신분당선이 집에서 뛰어가면 10초 거리에 있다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특장점은 뭘까요? 광교 호수공원이죠. 광교 호수공원까지 도보 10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여기 중흥 S클래스 지금 전용 84가 16억을 넘었어요. 이 호수공원 근처 아파트들은 다들 가격이 장난 아니죠. 광교 호수공원 사진인데 그냥 한번 보고 가시고요. 낮과 밤. 자, 그뿐이냐? 세 번째 장점, 일자리가 매우 풍부하다. 지금 경기도청, 경기도의회, 한국은행 경기본부, 경기도교육청 남부청사, 경기도시공사 뭐 해가지고 들어오는 게 되게 많죠. 이게 이제 경기융합타운인데, 자, 한국은행 경기도본부, 경기도시공사, 경기도교육청 신청사, 도서관인데 경기서원이라고 해요. 경기도를 대표하는 도서관이 또 광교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경기도청까지 다 어디에 들어오느냐? 여기에 다 들어와요. 일자리가 엄청 많겠죠. 편리하기도 하고, 관공서와 도서관이 가까우면 편리하잖아요. 편리하기도 하고 일자리도 너무너무 많고, 일자리가 여기만 있느냐? 조금만 위로 올라간 7분 거리만 가면 광교 테크노밸리가 있습니다. 여기가 1만 개 일자리가 있는 곳이에요. 대형 일자리죠.
그리고 원래 광교가 뜬 이유가 이 호수와 뭐 때문이에요? 삼성전자, 저 밑으로 가면 삼성전자 수원사업장이 있죠. 일자리 약 5만 개의 수원을 먹여 살린다고 표현하죠. 삼성이. 이렇게 일자리가 융합타운, 테크노밸리, 삼성까지 신분당선 타면 아까 말씀드린 정자, 판교, 양재, 강남, 신논현, 논현, 신사, 용산 이런 곳에 수두룩 빽빽하고요. 그래서 시세 차익은 전용 84 기준 가치가 15억, 분양가가 7억이라 8억이 나온다. 자, 마지막으로 볼 곳이 고덕 강일지구예요. 서울이죠. 여기에 이제 두 개 단지가 분양을 12월에 앞두고 있어요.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고덕 강일지구에 조만간 3개의 분양단지가 예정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죠. 이미 이 3개 중에 2개 단지, 여러분이 잘 아실 만한 그런 2개 단지가 12월 달에 분양 예정이에요. 자, 이 고덕 강일지구는 3개의 작은 지구로 나뉘어져 있어요. 고덕 강일 1지구, 2지구, 3지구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3개 분양단지가 1지구에서 하나, 2지구에서 하나, 3지구에서 하나예요. 그 중에 이 3지구는 내년에 할 거고요. 올해 12월에 분양 예정인 단지는 이 1지구의 제일풍경채, 2지구의 힐스테이트 리슈빌입니다. 12월에 분양하는 두 개 단지 살펴보겠습니다. 확대를 했죠? 1지구, 2지구, 3지구. 자, 1지구에는 제일풍경채라는 아파트가 분양을 할 거예요. 올해 12월에 분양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위치가 아주 좋죠. 이 1지구가 9호선 샘터공원역 바로 앞이라고 했는데 이 제일풍경채는 그 중에서도 딱 붙어 있어요. 9호선과. 집에서 나가면 바로 거의 9호선을 탈 수 있는 정도의 위치를 해 있습니다. 고덕초 있죠. 바로 앞에. 뭐 품지 못했지만 길 건너서 조금만 들어가면 5분 이내에 초등학교 통학 가능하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고덕중 있습니다. 다음에 옆에 광문고 있습니다. 다 도보권이에요. 초등학교는 5분 이내, 3, 4분 정도. 중학교도 10분 정도면 가죠. 이 정도면은. 고등학교 한 15분 정도. 통학 편의성이 아주 소, 중, 고를 다 품고 있는 그 정도는 아니지만 상당히 괜찮다. 중요한 건 초등학교가 가깝다는 거. 초등학교가 앞에 있다. 그 다음에 보실 곳이 제가 얼마 전에 따로 영상을 올렸었던 힐스테이트 리슈빌입니다. 자, 입지를 보면 일단 고덕 강일지구는 이렇게 한강변에 바로 위치를 하는데 올림픽대로를 끼고 있어요. 원래는 여기가 약간 애매했던 부분이 가장 가까운 지하철이 여기 5호선 상일동역이었습니다. 한동안. 최근에 여기 미사역이 개통을 했죠. 그리고 사이에 강일역이 개통을 또 해요. 5호선이. 아무튼 여태까지는 이 상일동역 5호선 이게 가장 가까운 지하철이었어요. 되게 멉니다. 걸어선 절대 못 가요. 30분 걸립니다. 걸어가려면. 지하철이 없는 그런 위치였는데 이제 뭐가 들어오냐? 이 9호선이 연장이 돼요. 지금 그려져 있는 9호선은 현재 존재하지 않는 노선이에요. 이렇게 연장이 된다는 거예요. 미사역까지 연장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연장되는 9호선 중에 강일역은 이 고덕 강일지구에서 가깝습니다. 그래서 고덕 강일지구 자체가 북쪽으로는 한강을 끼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집값에 가장 큰 영향 주는 4대 요소 중에 하나라고 한강. 아래쪽으로는 9호선 지하철이 들어와요. 이 9호선은 어떤 노선이냐? 뭐 대부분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현재는 이 중앙보훈병원역이 마지막 정거장이에요. 여기서 5정거장을 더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강일역이 들어오게 되는 건데 이 강일역에서 지하철을 타고 갈 수 있는 곳들을 한번 볼게요.
가장 가까운 곳은 올림픽공원이 있죠. 여기는 뭐 한 10분도 안 걸리겠죠. 그 다음에 종합운동장 이런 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석촌에서 환승해서 한정거장 가면 잠실이고요. 자, 조금 더 가볼까요? 봉은사 있습니다. 코엑스가 봉은사 삼성역 사이에 딱 있는 거 아시죠? 그 다음 정거장이 삼성중앙역이에요. 앞으로 이렇게 삼성역, 삼성중앙역, 봉은사역, 이곳이 우리나라의 중심입니다. 향후 10년 뒤에는 강남, 역삼역이 아니에요. 이 삼성역, 이 삼성이 우리나라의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신논현, 모르시는 분들 없으시죠? 안 가보신 분들도 없을 거예요. 강남역이랑 강남대로로 이어지는 신논현역. 9호선이 굉장히 핵심 노선입니다. 제가 예전에 지하철 중에 여러분이 딱 한 개만 가질 수 있다면, 우리 집 앞에 딱 하나의 노선만 깔 수 있다면 첫 번째 노선이 신분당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럼 두 번째는 뭐예요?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9호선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통 뒤에 만들어진 노선들이 좋아요. 핵심 입지를 많이 간다는 거죠. 일자리가 많은 그런 지역들을. 그래서 강일역에서 봉은사까지는 한 20분 내에 갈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신논현까지는 지금은 이 중앙보훈병원역에서 신논현까지 19분이 걸리죠. 위에 보시면 좀 더 연장이 되니까 이것보다 한 6, 7분은 더 걸릴 겁니다. 그래서 한 25분 정도면 신논현역에 도착할 수가 있다. 강남의 주요 일자리 구역들을 한 30분도 안 걸리는 시간대에 다 주파할 수 있는 지하철 강일역이 되겠습니다. 이 강일역은 그런 의미를 가지는 거예요. 다음 좀 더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제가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거 아니고요. 파란색으로 표시한 이 부분이 힐스테이트리슈빌 강일인데 바로 앞에 보시면 뭐가 있어요? 강빛초등학교. 강빛초등학교가 개교 예정이에요. 신설학교죠. 이 길 하나만 건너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초중학교를 거의 품고 있다. 초등학교의 중학교. 이거 엄청 큰 겁니다. 매우 중요해요. 특히 초등학교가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이 초등학교의 중요성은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합친 것보다 훨씬 커요. 통학환경, 교통 편의성, 위에 필승카드 한강까지 정말 좋은 호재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예요. 그럼 이 단지의 적정 시세를 지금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현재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가장 비교하기 쉬운 곳은 바로 옆에 하남 미사지구예요. 자, 여기 제가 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이 풍산로를 기점으로 이 서쪽은 서울 강동구입니다. 서울 강동구의 고덕 강일지구고요. 이 동쪽으로는 경기도 하남시가 돼요. 이 길 하나로, 똑같아 보이지만 길 하나로 경기도 하남시의 미사강변 신도시가 펼쳐져요. 어쨌든 입지적으로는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바로 옆에 바로 붙어있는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와 그 옆에 있는 미사강변 리버 스위트, 이렇게 두 아파트를 보니까 각자 38평, 39평이 실거래가로 약 12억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죠. 근데 우리는 보통 33평, 전용 84제곱미터로 비교를 해야 편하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집값 10억이야 하면 전용 84 33평이 10억이야 라는 뜻이에요. 이 평수로 환산을 해보니 전용 84 33평으로 환산을 해보니 약 10.7억 수준이다. 실제로 한 11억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형 평수가 된다고 해서 평수에 비례해서 가격이 올라가진 않기 때문에 한 11억 정도를 평가를 할 수 있어요. 자, 이 자리에 33평 아파트가 있으면 11억 정도의 실거래가를 형성하고 있다. 자, 그럼 이 자리의 입지를 이 자리와 비교를 해볼게요. 비교를 해보면 이 힐스테이트리슈빌 강일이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나 리버스위트 칸타빌보다 우위를 가지는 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더 신축이라는 거죠. 이 친구들은 대략 2017년 정도에 준공된 아파트들이고요. 힐스테이트 리슈빌은 약 23년 정도에 완공이 되죠. 약 6년의 차이가 나요. 준공 연도에서. 그래서 6년 정도 더 신축이다. 그렇다고 뭐 약 구축이냐 그건 아니에요. 신축이라는 점이 나름 의미 있는 우위점이고요. 두 번째로 초등학교. 자, 이 아파트들은 이 앞에 중학교는 딱 품고 있는데 초등학교는 이 밑에 있어요. 밑에. 초등학교를 품고 있지를 못해요. 그렇다고 뭐 이 학교를 갈 수 있느냐? 서울이죠. 여기 하남이고. 하남 시민이 서울 학교를 갈 수 없죠. 이 미사 강변 우리가 비교하고 있는 아파트들은 은가람 중학교, 중학교 하나만 품고 있지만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은 어때요? 중학교도 품고 있고 초등학교도 품고 있어요. 강빛 초, 중학교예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같이 건설이 된다. 초등학교를 품고 있다는 이건 정말 큰 겁니다. 초품아이냐 아니냐는 매우 커요. 여기서 저는 사실 이미 한 1.5억 정도는 먹고 들어간다고 봐요. 이 신축인 거는 잘해봤자 뭐 0.5억 정도나 1억 정도의 우위점이 있다고 본다면 초등학교는 한 1억 5천만 원 정도의 우위를 가진다고 봐요. 그만큼 초등학교가 앞에 있느냐는 매우 큽니다. 그 다음에 행정구역이 서울이라는 거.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은 서울시 강동구입니다. 서울인데 미사는 어쨌든 하남이죠. 물론 하남의 위상이 정말 정말 많이 올라왔고 사실 행정구역 그 자체는 그렇게 큰 의미를 가지진 않아요. 사실상 같은 생활권이기 때문에. 그래도 서울에 속하는 게 훨씬 좋죠. 이 하남은 그 자체로서는 무슨 일자리가 많아서 세금이 많이 들어오고 그런 지역이 아니에요. 배드타운이죠, 하남은 사실. 서울과 붙어있기 때문에 통근 편의성이 좋은 지역이고 서울은 그 자체로 강남, 여의도, 을지로 이런 곳들의 직장이 얼마나 많습니까? 거기서 그 기업들이 내는 세금이 하남과는 비교 자체가 안 되고 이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는 인프라에서 큰 차이가 나고 학군도 약간 차이가 날 거예요. 그래서 행정구역이 서울이라는 점도 우수한 점입니다. 이 하남 미사보다. 제가 지금 비교를 하다 보니까 좀 오해하실 수가 있는데 하남 미사를 절대 폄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남 미사 신도시 매우 입지 좋고 서울 강동구와 큰 차이가 없는 정말 좋은 입지인데 굳이 비교를 또 하자면 우리는 또 계산을 해야 되니까요. 계산을 해야 되니까 굳이 비교를 하자면 이런 세 가지 우위점이 있다. 이 서울인 점도 0.5억에서 1억 정도는 충분히 쳐줄 수 있는 장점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하남 미사가 11억이었죠. 33평 기준으로 11억이었는데 여기에 한 1억, 여기서 한 1.5억, 여기서 한 0.5억 이렇게 우위점을 더하다 보면 3억 정도가 더 붙는다고 봐야 돼요. 3억 정도를 이 11억에 더 붙이면 14억이 되죠. 이 14억이 뭐예요? 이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 얘의 지금 현재 시세, 주변의 현재 단지들과 비교해본 현재 시세가 약 14억 정도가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거 너무 높게 친 거 아니에요? 라고 따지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초등학교의 가치를 뭐 1억 정도라고 볼게요. 사실 너무 낮긴 한데 왜 이렇게 집값 높게 쳤냐고 따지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사실 저는 되게 낮게 보는 편이거든요. 다른 분들보다 되게 보수적으로 보는데도 많이 따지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13.5억 정도로 일단 볼게요. 이렇게 해도 차익이 너무 커서 또 그냥 보수적으로 봐도 돼요. 굉장히 보수적으로 봐서 13.5억, 13억 5천만 원 정도로 현재 가치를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럼 이 수식에서 현재 가치는 구했어요. 얼마라고요? 33평 기준으로 13.5억이요. 13억 5천만 원이요. 이제 이거 구하면 되죠. 이거 구하면 이거 나오죠. 시세 차익. 자, 그럼 분양가는 얼마냐? 아직 안 나왔습니다. 아직 안 나왔는데 거의 알 수가 있는 게, 자, 지금 여기가 힐스테이트 리슈빌 강일인데 이 바로 옆에 있는, 그리고 또 바로 밑에 있는 단지들이 이미 분양을 했어요. 분양해서 지금 전매 제한 걸려있는 단계예요. 지금 26평 가격이 나오고 있죠. 이 각각 26평짜리가 4.9억 원에 분양을 했습니다. 4억 9천만 원에 똑같은 분양가에 분양을 했어요. 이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기 때문에 뭐 입지가 좋다고 해서 뭐 더 비싸게 나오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과천 지식정보타운 청약하실 때 보시면은 S4가 제일 좋고 그 다음 S5, 그다음 S1 이런 순인데 분양가 똑같았죠. 오히려 S1이 제일 비쌌죠, 분양가가. 그리고 S6 같은 경우, 벨라르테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전에 분양했었고 얘네들보다 입지가 좀 낮은데도 불구하고 분양가가 다 똑같았어요. 분양가 상한제가 걸리면 그 같은 이 공공택지에서는 거의 똑같이 분양가를 산정을 합니다. 되게 좀 비합리적이긴 한데요. 뭐 어쩔 수 없죠. 여기도 아마 26평 기준 4억 9천만 원 정도의 분양가가 나올 거고, 이걸 33평 전용 84로 환산을 해보면 약 6.5억 원, 6억 5천만 원 정도의 분양가가 나올 것이다라고 거의 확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용 101 40평 같은 경우에는 한 7억 5천만 원 정도의 분양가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해 볼 수가 있죠. 그럼 이제 이것도 구했고 분양가도 예상치가 있으니까 한번 빼서 계산을 해볼게요. 시세 차익을. 지금 현재 아주 보수적으로 본 가치, 저는 14억 하고 싶지만 13.5억으로 하고요. 분양가 예상치 6.5억 원을 여기서 빼주면 내가 13억 5천만 원의 가치가 있는, 어쩌면 14억 그 이상의 가치가 있는 아파트를 얼마에? 6.5억 원에 분양받는다. 그러니까 이거는 차이는 얼마예요? 7억 원이다. 이거는 앞으로 아파트 값이 올라가고 떨어지고 이런 거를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당첨되면은 대박 나는 겁니다. 이 가치가 만약에 아파트 값이 폭락해가지고 3억 떨어졌어요. 만약에 10억이 됐어요. 10억이 돼도 여러분 3억 5천만 원 번 거예요. 3억이 떨어져도 심지어. 그러니까 이렇게 분양가 상한제 걸려서 막 반값에 분양해버리는 이런 아파트들은 여러분들이 앞으로 아파트 값이 오를까요? 불안해요. 이런 생각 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파트 값이 오르건 안 오르건 상관이 없어요. 너무 차익이 크니까, 너무 싸게 분양을 하니까. 제가 이 힐스테이트 리슈빌을 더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이 1지구에 분양하는 제일풍경채가 시세 차익은 더 클 겁니다. 입지적으로 리슈빌보다 제일풍경채가 더 우위에 있어요. 제일풍경채의 분양가나 시세 차익에 대해서는 이 제일풍경채 영상을 분양 공고가 뜰 때쯤에 제가 제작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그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운정신도시의 3개 단지, 송도국제도시의 1개, 송도 크리스탈 오션자이, 광교신도시의 C6블록 하나, 고덕 강일지구의 제일풍경채와 힐스테이트 리슈빌 2개 단지, 3개, 하나, 하나, 2개, 총 7개 단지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모두 12월 분양 예정이고 실제로 12월에 분양을 안 할 수도 있어요. 1월이나 2월이나 뭐 늦어지면 3월, 4월에 할 수도 있겠죠. 항상 분양 일정은 정해진 대로 간다는 확신이 없다. 참고로 이 운정신도시나 광교 같은 경우에는 당해 30%에 기타 경기 20%, 기타 수도권 50% 이렇게 선발하고요. 이 고덕 강일지구는 서울이기 때문에 서울 당해 50%입니다. 그리고 기타 수도권 50%, 송도국제도시도 인천이기 때문에 인천광역시 당해 50%, 그 기타 50% 이렇게 선발을 합니다. 경기도와 이런 광역시가 조금 다르게 배분을 하죠. 어쨌든 서울, 경기, 인천 모두 당첨이 가능하다. 각자의 유불리는 있겠지만 당연히 당해가 훨씬 유리하겠지만 당해가 아니어도 당첨이 가능하다. 가능성이 낮더라도 당첨 가능한 단지들을 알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12월에 분양하는 7개 분양 단지 중에 서울, 경기, 인천 구분 없이 당첨이 가능한 7개 단지를 여러분들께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한번 고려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더 도움이 되는 정보와 더 좋은 기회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모두의 부동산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